등들을
즉시 저기 또 다른 것도 뜯으세요. 또.
이쪽으로 나가시고 목사님 가시고.
자, 이리 오세요. 정영자 성도님, 선물이 어떤 건지 개봉을 해서 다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선물이에요.
김기성 집사님,
김기성 집사님도 오세요. 한번 입어보세요. 네? 네, 자, 김기성 집사님. 자, 또 부르세요.
김연진 집사님,
좋네. 네?
김연진 집사님 나오셔요.
아주 새로 구입해 지금 아주 비싼 거예요, 좋은 거예요. 자,
김태규.
김현진? 여기 김현진 집사님 맞아?
네.
치세요.
박성자 성도님.
아이고 멋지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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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얼른 주문하세요.
김영순, 김영순.
또 큰 거. 빨리 뜯어서 줘야지. 다음 이름 불러주세요.
김영순 오셨어요? 네, 오셨대요.
뜯어요, 뜯어줘야지.
체크하세요. 노현석,
안 오신 분은 저기다 뒤로 빼놔.
노현석,
여기 불러서 뜯어서 줘야지.
안수님 성도님.
안수님,
네,
안 오신 분들은 저 뒤에 놓으세요.
뒤로 빼시고.
또.
김건,
자, 식사는 나눠드리세요. 선물은 선물대로 드릴 테니까. 자, 빨리빨리 뜯어주세요. 누구?
이거.
예? 누구예요, 누구?
김숙자 성도님.
예.
김숙자 성도님.
아우, 이거 멋집니다, 멋져. 아주 고급이야.
뒤로 빼시고.
아, 좋네.
황인이.
항인이.
네, 오세요. 황인이.
이게 선물이 다르니까 항인이.
서필자. 서필자.
먼저 항인이 뜯어주고 순서대로 해야지. 필자.
서필자 오셨어요? 아, 오셨대요. 서필자님. 서필자님 체크하세요.
항인이. 아니, 이거 색깔이 없어가지고 검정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
요거 꼭 주세요. 네. 네, 오세요.
이거 얇은 걸로. 네, 맞는 걸 박스.
이 박스가 맞아. 박스도 가져가. 자, 그 다음
박스 서필자.
서필자. 서필자 어르신. 어이구 좋다.
그 다음에 김옥순.
멋지네, 멋져.
김옥순.
멋지네, 멋져.
뒤로 빼세요.
네.
김옥순, 옥순. 안 오셨어요.
자, 또 큰 박스 먼저 또 큰 박스.
밑에
저기 위에 있는 큰 박스도 먼저 또.
박광자.
박강자.
박광자 오셨어요?
안 오시면 저쪽 빼로. 큰 거 뜯어.
누구예요? 조태종 씨.
조태정.
오셨네.
조태정 빨리 떠.
김영철 씨.
김영철 안 왔어.
김영철 안 오셨어요. 장강순.
아이, 조태정 씨가 아주 좋네.
장강순.
고급이네, 최고. 여기는. 자, 여기, 여기 앞에 보고 저기 앞에 보고. 여기 이게 다 이렇게.
뜯어주세요, 이거.
이거 자기 다 사이즈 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다 맞아요. 좋다. 그 다음 장강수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돼요? 장강순. 임숙자 어르신. 임숙자. 뒤로 빼셔요. 네.
또 편지.
그거,
와, 좋습니다.
정경숙. 네, 오셨네. 정경숙.
오, 이게 최고 좋은 거 선물이네. 야, 저 오늘 겨울에 아주 따뜻하겠습니다.
이복자. 이복자 어르신. 네, 오셨다. 이복자 어르신.
예, 자, 악수 한번 합시다.
네.
멋진. 예. 자, 또 누구?
이복자, 아.
정경숙.
정경숙.
수고를 많이 해서 선물도 좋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네, 입어야 돼요, 꼭?
입고 가, 입고.
입고 가요. 고맙습니다.
이숙희 어르신.
이숙희 어르신.
아니, 이복자.
누구 이거?
이복자. 네.
다 체크하고 있어, 여기서.
이숙희 어르신. 이쪽으로 오세요.
얇은 건 아주 멋지다. 자, 또.
이숙희 어르신.
이숙희 어르신.
네. 신춘자 어르신. 신춘자 어르신. 네. 오셨대요.
아주 좋네. 굉장히 얇다.
가벼워. 엄청.
그게
아, 이거.
문행남. 네. 아니, 대기하고 계시라고. 대기하고 계셔요.
네.
요거부터
자, 또.
문행남, 문행남.
조금 기다리시고.
또.
순서대로.
진짜야.
한쪽 저기서 큰 거 뜯어 또 뒤에
아유. 얼마나 좋은데. 아, 신춘자 어르신.
포장도 아주 와 잘해. 어이구야.
문행남.
여기 신춘자 어르신은 옷까지 같이 세트.
조용란. 조용란 오셨어요? 조용란.
야, 우리 저기 이제 요거 보고 나중에 가서 입으시고. 자, 됐어.
장만순. 장만순 나오세요.
자, 자, 빨리빨리 뜯어. 자, 떡국은 좀 음식은 빨리빨리 해드리고.
이영옥.
장만수 어르신 것도 좋다.
이영옥.
여기서 딱 보고 여기 감사합니다 해야지.
하윤창.
예, 선물.
어디로.
자, 또.
이계현. 네, 오세요.
이계연.
오픈해 주시고.
야, 빨리빨리 뜯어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저 뒤에도 있네.
또.
잘 입겠습니다. 따뜻하게.
김삼신. 네, 나오세요. 김삼신 오픈하시고. 네. 이정숙. 이정숙. 네, 나오세요. 이정숙. 네, 이정숙.
또
응?
정감석 어르신? 네.
이정숙, 이정숙, 이안자. 네, 나오세요.
아니. 거기서 다 가져왔어요. 색깔 안 돼. 그런데 그 색깔이 없어가지고
여기
이양자.
바꿔
여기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이게?
여기 이안자.
이거 누구?
이정숙, 이정숙.
그리고 또 다음. 여기 다 있는데.
이문영, 이문영 나오세요. 이문영. 여기 오픈해주세요. 이문영 집사입니까?
자, 이거.
네, 요거 이문영.
아이, 불편하시죠? 들어가지 마세요. 여기 계속 계시면 안 돼. 다른 사람 빨리 가야 돼. 자, 또.
이걸 벗어야 돼. 이걸 벗고 입어야 돼. 이문영 집사님.
이문영. 이거 다 새 거고 아주 비싼 겁니다. 다. 여기 안에 거 부게 받아. 안에 거.
아니.
안에 자, 또.
자, 여기.